국내 자동차 시장에서 하이브리드와 SUV가 장악한 지금 잠잠하던 픽업 시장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3월 국내 최초의 전기 픽업 무쏘 EV를 출시한 KGM이 렉스턴 스포츠 계보를 잇는 중형 전동화 픽업을 선보일 전망인데요. 바로 코드명 Q300, 즉 무쏘 스포츠 풀체인지를 통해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무쏘 EV가 나온 지 1년도 안 됐는데 왜 벌써 풀 체인지 픽업을 공개하는 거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무쏘 EV는 렉스턴 스포츠 기반의 전동화 모델이고 Q300은 완전히 새로 개발된 정통 픽업의 풀 체인지 모델이라는 점이죠. 쉽게 설명하면 기존 무쏘 EV는 아이폰 16의 배터리만 바꿔서 친환경 버전으로 낸 느낌이라면 Q300은 아이폰 17처럼 완전히 새 디자인에 칩셋까지 갈아엎고 내놓은 진짜 후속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KG그룹의 PR 영상에서 깜짝 등장한 Q300이 단순히 기존 렉스턴 스포츠의 후속 모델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워진 정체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KGM 코드명 Q300의 국내 경쟁 차종은 역시 기아 타스만인데요. 타스만은 올해 기아에서 출시한 body on frame 타입 midsize 픽업 트럭이죠. 25년 1월에서 8월까지 약 6,000대 이상 판매하며 KGM 무쏘 EV보다 높은 판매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기아차는 호주 누적 판매 100만 대를 달성했으며 또 100만 번째 구매 차량이 타스만으로 알려지며 이목을 끌었습니다. 다시 KGM 이야기로 돌아와서 Q300의 차체 크기는 기존 무쏘 EV와 비교해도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이며 일반형과 long body 두 가지 모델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외관을 살펴보면 전면부에 기역자와 점선 형태로 이루어진 수평형 주간 주행등과 거대한 라디에이터 그릴, 오프로드 성능을 암시하는 강인한 skid plate는 1세대 무쏘가 선보였던 강렬한 DNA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있는데요. 살짝 포드 F150과 BYD 샤크를 닮은 것 같기도 합니다. 측면은 앞서 출시된 무쏘 EV와 유사한 통합형 방향 지시등이 탑재된 cladding이 확인되고 길어진 베드는 길게 뻗은 rear overhang을 연상시키는데요. 후면부 역시 무쏘 컨셉의 요소를 계승했으며 양쪽에 가느다란 수직 LED와 블랙톤으로 처리된 로고 주변부가 강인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특히 공식 스케치와 거의 동일한 수준의 파격적인 스타일링이 양산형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내는 픽업트럭 특유의 올드한 분위기에서 벗어나 12.3인치 이상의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wide main display 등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될 예정인데요. 마치 미국산 full size 픽업처럼 큼직하고 현대적인 감각을 담아낼 것 같습니다. KGM Q300의 powertrain은 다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판매 중인 무쏘 스포츠 powertrain은 2.2L 디젤 엔진으로 단일 powertrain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향후 2.0 가솔린 터보뿐만 아니라 하이브리드, 순수한 전기차 버전까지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는 KGM이 단순한 내연기관 픽업에 머무르지 않고 점차 강화되는 환경 규제와 시장 트렌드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으로도 해석됩니다. 특히 경쟁 모델인 기아 타스만이 단일 powertrain 전략으로 한정된 선택지를 제공하는 것과 달리 KGM은 Q300 출시와 함께 다양한 powertrain 라인업을 무기로 소비자층을 넓히려는 의도가 엿보입니다. Q300의 출시는 올해 연말 공식 공개 후 내년 상반기 국내 출시가 유력한데요. 하반기에는 글로벌 시장에도 출시되어 영국, 호주 등의 시장에서 다양한 중형 픽업 트럭과 경쟁을 펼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KGM Q300에 대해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쌍용차 시절부터 이어져 온 무쏘라는 이름이 다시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이번 무쏘 스포츠의 풀 체인지 출시는 단순한 모델 부활을 넘어 KGM 브랜드 전체의 자존심 회복을 의미하는데요. 하지만 소비자들이 정말 원하는 것은 과거의 향수가 아니라 지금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픽업 트럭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과연 무쏘 스포츠 풀체인지는 기아 타스만의 기세를 꺾고 KGM의 재도약을 이끌 수 있을까요? 함께 지켜보시죠.